자, 임용의 원칙으로서 우선 보면, 자, 임용할 때 평등 원칙, 그 다음에 실적주의 원칙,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적격자 임용 원칙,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선 평등 원칙. 자, 공개 경쟁에 의한 채용시험은 동일한 자격을 가진 모든 국민에게 평등하게 공개되어야 됩니다. 모든 국민에게 동등한 기회, 이것이 주어져야 됩니다. 기회 균등이 보장되죠. 이걸 평등 원칙이라 합니다. 또 인상적인 근간에 오늘날 인상 근간이 실적주의죠. 실적주의 원칙은 공무원의 임용은 시험 성적, 근무 성적, 그 밖에 능력이 어디에 있냐. 이때 우리가 바로 실정에 따라 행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 인상주의 근간이죠. 한때 엽관주의가 많이 유행했었습니다. 자, 엽관주의라는 것은 정치 임용을 했던 것이 엽관주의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엽관주의가 아닌 개인의 적성, 능력, 자격, <clears throat> 실적에 따라서 인상제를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상제의 원칙으로서 자, 무엇을 고려하냐. 자, 흔히가 우리가 바로 공무원의 임용은 시험 성적 그리고 근무 성적, 그 밖에 능력이 실적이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격자 임용 원칙이죠. 공무원을 보직함에 있어서는 당해 공무원의 전공 분야, 훈련, 근무 경력, 전문성 및 적성 등을 고려하여 적격한 직에 임용을 해야 한다. 이걸 가지고 적격자 임용 원칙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딱 하나 실적주의 원칙은 그냥 기억해 주시고, 자, 두 번째가 인사 원칙의 사전 공개에 관한 내용입니다.